서울신용보증재단이 발간한 2025 서울시 소상공인 생활백서는 지난 2022년부터 2024년까지 3년간 패널 조사를 기반으로 제작됐으며, 방대한 데이터를 인포그래픽 중심으로 정리해 이해도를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생활백서는 종합편 1권과 25개 자치구별 실태를 담은 자치구편 25권으로 구성됐으며, 자치구별 경영 환경과 정책 수요를 반영해 각 구가 지역 맞춤형 소상공인 지원 정책을 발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종합편은 창업 준비의 중요성, 폐업의 원인과 특성, 건강관리 필요성 등 세 가지 주제로 구성됐습니다. 조사 결과 서울 소상공인들은 평균 11.9개월에 걸쳐 창업을 준비했고, 초기 투자금은 평균 9,895만 원이었으며, 응답자의 76%는 창업 준비 후 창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창업 준비 후 창업한 이들은 준비 없이 창업한 이들보다 평균 영업이익이 355만 원 더 높아 철저한 사전 준비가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홀로 사장님 비율은 2022년 40.7%에서 2024년 43.6%로 증가했고, 약 30%는 휴일 없이 영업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건강검진 수검률은 직장가입자보다 5.7%p 낮은 74.2%에 머물렀으며, 시간 부족이 가장 큰 이유로 꼽혔습니다. 자치구 편에서는 지역별 소상공인 현황, 체감 경기, 인식조사 결과 등을 시각적으로 정리해 비교 분석을 가능하게 했고, 정책 팁 항목에서는 구별 특성에 맞는 정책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한 예로 사업체 수가 가장 많은 강남구의 경우에는 임대료 운영비 부담이 가장 큰 애로로 나타나 상생협약 기반 임대료 지원, 지원기금 활용 융자사업 등이 강남구에 맞는 정책 방향으로 제안됐습니다. 한편 이번에 발간된 서울시 소상공인 생활백서는 서울신용보증재단 홈페이지 내 알림광장 발간자료 항목에서 다운로드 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뉴스ON AI 이동규입니다.